안녕하세요. 2021년 11월 2일 코로나19 검사 수요 급증 뉴스 기사가 나왔습니다. 본격적인 위드 코로나 시행과 함께 코로나19 PCR 검사 증가가 불가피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방역이 완화되면서 확진자 수가 늘 수 있고 백신 패스 중 하나인 음성 확인서를 받기 위해 검사를 받는 사람 또한 많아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지난 10월 29일 정부는 하루 최대 53만 건 수준인 현재 코로나19 PCR 검사 역량을 65만 건까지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위드 코로나 시행 후 검사 수요가 급증하는 것에 대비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백신 패스에 사용되는 음성 확인서의 경우 효력이 48시간으로 제한돼 검사자 한 명이 일주일에 두 번씩 검사를 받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일부 시설 출입과 이용에 필요한 음성 확인서를 발급받는 과정에서 검사 수요가 늘어날 가능성이 제기되기 때문입니다. 11월 기준 1차 예방접종도 하지 않은 18세 이상 성인 미접종자가 370만 명 정도라고 합니다. 이 중 3분의 1만 해도 120만 명이 넘죠. 이들이 의심 증상이 있거나 음성 확인서를 발급받기 위해 주기적으로 검사를 받게 된다면 단기간 검사 건수가 크게 늘어날 수 있고 이로 인해 전체적인 검사 역량이 부족해질 수도 있다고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진단검사의학과 이영민 교수는 말했습니다. 검사를 많이 받게 되면 유료화하면 되지 않을까? 만약 검사 비용을 지불하게 될 경우 오히려 숨은 확진자를 늘리는 상황이 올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 일본의 경우 최근 코로나19 검사를 유료로 전환하면서 검사 건수와 확진자가 크게 줄었지만 표면적으로 드러난 수치만 감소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의 검사 비용은 약 2만 엔으로 한화 약 20만 원입니다. 검사 안 받고 참을만 하네요. 그렇다면 현재 검사자 숫자는 어떨까? 12월 11일 0시 기준 1일 검사 현황은 27만입니다. 만약 코로나 검사자 숫자가 늘어나면 검체 채취용 도구가 많이 팔릴 것입니다. 일명 면봉이죠. FA가 한국에도 공급하는지는 모르나 FA에게 우호적인 상황인 건 분명합니다. 코로나 검사를 많이 하면 코로나 검사용 면봉도 많이 팔릴 테고 검체용 채취용 도구를 판매하는 FA에게도 실적 증대 가능성이 열려있는 것이죠. 2020년 8월 20일 FA 코로나 틈새 시장 진단키트 개발로 급성장, 2019년보다 2020년에는 3배 성장 전망. 왼쪽 사진은 명학산단에 위치한 FA 공장의 모습입니다. 오른쪽은 남윤재 대표입니다. 에이치엘비가 FA를 인수할 때 거래 상대방 매도자가 남윤재였으므로 동일 인물, 동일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장 사진을 보면 알코올 swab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알코올 swab을 통에 담고 있는 모습이네요. 코로나19 여파로 경기가 침체되는 가운데 틈새 시장을 공략, 비약적인 성장을 이루는 기업이 있어 화제가 되고 있다. 정말 성공했죠. 에이치엘비가 인수까지 해버렸습니다. 특히 이 업체는 코로나 진단용품을 제때 개발, 전량 수출로 매출 증대와 함께 안정적인 경영 기반을 마련하면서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내고 있다. 전량 수출이라고 하니까 한국에는 공급하고 있지 않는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에이치엘비를 등에 업고 한국에도 매출 다변화를 도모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볼 수는 있습니다. FA는 2003년 소독제 거즈 전문 공장으로 창업하여 매출액 100억 원의 중소기업으로 자리 잡으면서 2018년에는 세종시 스타기업으로 선정됐습니다. 코로나19로 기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주목을 받게 된 건 코로나를 비롯한 전염병 진단키트의 개발로 힘든 기업 환경 속에서 급성장을 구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상품은 검체를 채취하는 면봉과 이를 밀봉한 다음 검사기관으로 옮길 때 사용하는 수송 배지로 세종테크노파크와 공동으로 연구개발해 2020년부터 생산에 들어갔습니다. 정말 타이밍이 기가 막히죠. 이 제품 생산과 함께 코로나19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면서 생산품 전량을 인도에 수출, 2020년 6월에만 매출 50억 원을 달성하는 등 최고의 히트 상품이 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소독용 거즈의 국산화에 성공한 이후 꾸준히 연구개발에 투자한 노력이 신상품 생산으로 이어지면서 때마침 유행한 코로나19로 인해 매출이 급신장하는 대표적인 회사가 되고 있습니다. 남윤재 대표는 말합니다. 지난 연말에 60억 원을 연구개발비로 투자한 것이 코로나19와 맞물려 회사의 성장을 견인하게 됐다. 현 시스템으로는 인도 물량을 맞추기에 급급할 정도. 코로나19가 터지고 연구개발한 게 아니라 그 전부터 연구하던 게 타이밍이 맞아떨어져서 회사의 성장을 이끌었다는 것이죠. 신의 타이밍이네요. 끊임없이 연구개발하면서 노력한 결과 운도 맞아떨어진 거라 생각합니다. 코로나19 완전 종식, 집단 면역 어렵다, 토착화될 듯. 감염 예방효과 95%인 백신이 없다고 합니다. 무슨 소리인가? 우리가 알고 있듯이 화이자 백신의 예방효과, 백신 efficacy는 95%라고 논문에 나와 있죠. 그런데 우리가 글을 읽을 때는 단어 하나하나도 세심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예방효과는 95%인 게 맞지만 정확히 감염 예방효과가 95%라고 하지는 않았죠. 사진은 국립중앙의료원 기자간담회에서 발표하는 오명동 위원장입니다. 서울대 감염내과 교수입니다. 오 위원장은 말합니다. 집단면역 11월 달성이 정부가 말하는 정책 목표, 백신 접종률 70%에 도달한다고 해서 바이러스가 사라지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종료하는 일은 저절로 따라오지 않는다. 70%가 접종받아도 집단 면역을 달성하기 어렵다. 집단 면역을 위해 필요한 예방접종률 70%는 코로나19 감염 재생산 지수 R0가 3이라는 학술 데이터에서 시작합니다. 우리가 저번 영상에서 공부했습니다. 한 명의 감염자가 3명, 그 다음에 9명으로 거듭 증가하는 것을 막기 위해선 3명 중 최소한 2명, 66.6%에게 면역이 형성되어야 합니다. 이럴 경우 환자 수는 더 이상 증가하지 않습니다. 오 위원장은 말합니다. 만약 백신 감염 예방 효과가 95%라고 가정하면 인구의 75%가 면역을 형성해 집단 면역을 달성할 수 있다. 그런데 문제는 감염 예방 효과가 95% 이상인 백신이 아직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감염과 발병은 다르다는 겁니다. 오 위원장은 이어서 설명합니다. 화이자 백신의 효과가 95%라고 하지만 이는 백신을 맞는 본인에게 나타나는 발병 예방 효과, 집단 면역을 달성하기 위한 면역은 발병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바이러스를 전파시키는 2차 감염 예방 효과를 봐야 한다. 통상 감염 예방 효과는 발병 예방 효과보다 떨어진다. 그렇습니다. 감염과 발병은 다른 거였죠. HIV에 감염된다고 에이즈가 곧장 발병하는 건 아닙니다. HIV에 감염되어 10년 정도 지나면 에이즈가 발병한다고 합니다. 그래프의 빨간 선은 HIV RNA 양인데요. 감염 후 1, 3주일은 급성기라고 합니다. acute는 급성이란 뜻이죠. 이 시기에는 아직 HIV 항체가 음성이라고 합니다. 급성기부터는 HIV에 감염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무증상기를 거쳐 에이즈 발병기에 도달하게 됩니다. 무증상기에는 HIV가 CD4 플러스 T셀을 차례로 감염시켜 서서히 CD4 플러스 T셀이 감소되고 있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뚜렷한 증상은 없습니다. CD4 플러스 림프구 숫자는 시간이 갈수록 감소하게 되고요. 그러다가 10년 정도 지나면 림프구 숫자를 HIV RNA량이 역전하는 순간이 옵니다. 에이즈 발병기에 도달하는 것이죠. 면역 결핍에 의해 여러 질환에 걸리는 시기입니다. 에이즈가 발병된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이자 논문으로 돌아와서 efficacy endpoint를 보면 COVID-19 infection이 아니라 COVID-19 occurrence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감염이 아니라 발생이네요. 단어 하나의 차이인데도 많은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